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하나요?
오늘은 수플레 만들기입니다.
아, 그때 하루랑 하루맘이 만들어서 실패를 했죠? 그 수플레를 다시 도전을 하는 겁니까?
네.
하루맘이 또 열심히 또 공부를 했어요. 열공의 이 자세.
며칠 밤을 샜다고.
밤까지는 아니고요. 며칠 동안 또 연구를 열심히 해가지고 성공을 했어요. 만약에 이거 실패하면은 그 성공한 영상 틀어주세요.
하루는 어떤 수플레 만들 거예요?
찌는 빨주노 초파남보 무지개 수플레랑
찐네.
레인보우.
오. 아, 요즘 영어 공부하세요?
그리고 이 파츠를 이용해서 바다를 표현할 거예요.
아니, 원래 홍학이 바다에 사나요?
오, 이 파츠.
아닌데요?
얘 홍학이 맞아?
아, 플라밍고.
플라밍고 아니야? 플라밍고 아니야? 바다에 가고 싶어하는 플라밍고야, 맹고야?
맹고!
<laughs> 맹고?
플라,
하루맘은요?
아, 저는요. 자, 여기 그릇이 세 개가 보이죠? 여기는 컵케이크, 코코아, 캐릭터를 한번 넣어보려고요.
자, 그러면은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시작! 하루맘, 아마존 글루.
네. 그리고 사정없이 shaving foam을 섞어줄 거예요. 우후!
어, 바로 들어가나요, shaving foam이?
네, 바로 들어갑니다.
어.
나도 보고 해야 되는데.
어! 하루가 하루맘을 보고 합니까? 와, 세상에 이런 일이.
아, 아니, 저기, 뭐야.
아이고. 응.
액티 안 넣고 바, 하는 건가요?
아, 먼저 섞은 다음에 액티 넣어가지고 굳힐 거예요.
아, 하루, 하루만 따라 하는데요.
오.
하루맘이 망하면 둘 다 망하는 거네요.
그쵸? 하루가 제가 그 먼저 혼자서 연습한 그 수플레를 만들어봤는데 하루가 감탄을 했습니다. 어떤가요? 우선 감상을 좀 말을 해주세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어요.
네. <laughs> 요렇게 보면 요렇게 돼 있어요. 밑에는 클리어 슬라임으로 했어요.
오,
근데 이게 두 개 다 실패하면 이 영상이 메인이 되겠네요.
네, 그쵸? 이거는 이제 서브 화면으로 띄워주는 걸로.
네, 요거는 이제 띠리리리 하면서 이제 작아지고 없어지는 거고.
<laughs> 그쵸? 대충 이렇게 섞어주고 나서 이제 액티를 넣어줄 거예요. 액티를 하니까 조금 굳는 게 보이나요? 근데 그때 실패는 그거였죠. 생크림 양이, 아, 생크림이래. <laughs> shaving foam 양이 <laughs> 어, 부족했어요.
생크림 같긴 해요.
그때는.
지금 하루맘은 어, 뭉쳐지기 시작했는데, 아, 하루는 아직이에요.
엄마! 엄마 여기 있어. 이 한 절반 정도를 빼줄 거예요. 이거는 좀 이따가 위에 올라갈 액이죠. 아, 여기 이게 조금 점점 거미줄처럼 보이는 게 보이죠? 또 여기 또 좀 넣어줘요. 또. 상당히 많이 들어가더라고요.
오, 느낌이 좋네요.
어, 좋아요.
팝콘말인가요?
오, 네.
이 정도로 대충 이렇게 양을 가늠을 해보고 여기다가 색깔을 좀 넣어줘볼게요.
음. 어, 색깔.
음, 음.
저는 바다를 할 건데요.
바다.
오, 이거 색깔도 예쁘지 않아요?
오, 색깔
오, 폴 넣었어?
아니요?
이쁘다.
폴 넣은 것 같아요, 색깔이. 아빠, 이, 이 정도 녹차 어때요?
어, 네, 괜찮아요.
어, 그래, 안 쓸 것 같아요?
네, 괜찮아요.
어, 좋아요. 생크림 많이 올린 거 좋아요?
아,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아, 나는 그 고객의 의견을 참 잘 들어요. <laughs>
아니, 평소에 그런 거 해줘요.
이런 거는 그 카페에 가서 사 먹는 거예요. 집에서는 안 돼.
제가 나중에 해드릴게요.
어,
오, 나도.
하루는 일곱 가지 색 중에 이제 하나.
아,
아직 멀었네요. 하루만 천천히 해도 되겠어요.
이게 쨍하게 안 나와, 색깔이.
아 그래요?
너무.
원래, 이, 원래 파스텔 톤으로 나와요.
와, 상큼상큼하지 않습니까? 봄 같죠? 그 잔디밭 같지 않습니까?
오, 네네네. 새싹이 피어오르는 것 같아요.
오, 뿌리 같지?
어, 인공적인 아발랑시네요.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음, 이 위에다가 이제 드디어 이 녹차를 올려줄 건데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shaving foam을 넣어줄 겁니다. 이제 여러분 어마어마하게 넣어줄 거예요. 그래야지 이게 이게 주저앉더라도 폭삭 안 주저앉더라고요.
어머야. 어머야.
세 개를 했는데 그 중에 하나는 성공을 하겠죠?
아니, 세 개가 다 똑같은 방식인데 망하면 다 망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Oh my god, 내 손.
아, 귀엽다. 한 이렇게 조금 손에 좀 붙잖아, 이렇게.
네.
그럴 때 이제 올려주면은 제가 실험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어, 밑에는 클리어고, 쭉 이만큼 높이.
그쵸? 음.
오.
아이스크림 느낌 나게 조금 더 뭘 좀 올려봤어요. 이렇게 색깔 조금 연하게.
네.
이제 러버덕 이 뚜껑을 따주겠어요.
저는 이 빨주노초파남 물을 다 섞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 기대돼요.
오, 기대돼. 손으로 뭐야? 우와.
이거 위에는 shaving foam 더 넣어야 될 텐데.
음, 멋있죠? 현대작품 같아.
네, 바닥 윗부분 아주 좋아요. 음.
하루 어때요?
아, 윗뚜껑이야?
응.
어, 윗뚜껑은 괜찮아.
아니, 하파가 괜찮다는데 왜 하루만 또 물어봐요? 하파 못 믿겠다는 거예요? <laughs>
어, 나 이래도 돼? 어? <laughs>
저는 이렇게
어, 괜찮아요, 괜찮아요. 좋아요, 좋아요. 위에 또 뭘 꾸미나요?
모래를 표현할 건데요. 이런 거 다 섞어서.
어, 지금 하루는 이 위 카메라로 보면 지구본 같아요. 이게 여기 육지고 바다고.
오, 그러네. 아, 그걸 노리나봐요.
아! 지구본이네요.
지구본인가요? 어, 이거 저기 붉은색은 높은 저기 산등성이고. 아, 이게 뭘 자꾸 늦춰 지금?
아니, 하루가 하프 닮아가더니만 맨날 넣어.
위에서 보면 되게 예뻐요.
이, 이거 붉은 거는 요즘 그 지구 미세먼지 분포도 같아요, 지금.
어, 어?
중국에서 날라온 미세먼지. 자, 지금 네, 하루만과 하루가 다섯 가지를 만들어 놨어요.
네.
어, 지금 현재 상태는 높이가 이렇습니다.
어, 기호 이렇게 써주세요. 기호 일, 이 번.
예, 요거 기호 일 번, 예, 이 번, 예, 삼 번, 사 번, 예, 오 번.
네.
네, 투표해 주십시오.
어, 하루는 어디에다 투표하실 건가요?
<laughs> 저는 사 번 여기입니다.
어, 사 번 유, 유력 해주세요. 저도 사 번이요.
네, 유력이에요, 유력.
유력 사 번.
네.
하루는요?
저도 사 번이요.
어! 단독인가요?
지금 가장 불안한 거는 지금 일 번, <laughs> 이 번이 좀 불안해요. 아, 지금 이 번이 괜찮았는데 모래를 넣었더니 모래가 무거워서 그런지 어, 좀 주저앉았어요.
그러니까.
네.
아,
자, 지금 아주 다섯 개인데 이게 하나가 성공할까 말까인데 이거.
네. 아, 그래요? 아, 아니, 하루만 성공한 영상이 있으니까 괜찮아요.
이거 어떡하지 이거? <laughs> 지금 오늘 그러면서 촬영을 왜 한 거야?
<laughs>
<laughs> 어?
성공할 거야, 그러면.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는 건가요? 자, 그러면은 수플레가 되는 그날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플레가 되는 그날로. 자, 지금 이틀 됐나요?
네.
어떻게 됐을지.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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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짠!
네, 이렇게 됐습니다.
오, 아니, 애가 일 위 후보였잖아요.
어, 얘가 일 위 후보였죠.
오, 오, 일 위 후보.
자, 지금 높이를 한번 볼까요?
네.
이렇게. 아, 많이 주저앉았죠. 어, 얘는 그냥 완전히 주저앉았네요. 아, 얘도 좀 주저앉았어요. 그래도 그나마 제일, 네, 일 위, 일 위 후보답네요.
일 위 후보답죠? <laughs>
얘도 뭐 그냥 뭐 그냥 그러네요. 아, 완벽하게 그러면은 이 성공한 게 없다는 얘긴데요. 이게 꾸민 거는 이뻐요. 자, 하나씩 볼까요?
네.
자, 이거는 뭘 표현했었던 거죠?
이거는 이제 빨주노초 파남보를 이게 되게 예쁘죠?
빨리 좀 오, 이쁘다.
여기 그 그라데이션도 됐고요.
어. 오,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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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색깔.
이렇게 옆에도
오. 오.
영원인가요?
오, 흘러내린 게, 이 상태 괜찮은데, 이렇게 흘러내린 거?
이거는 이제 원래 바다였죠? 근데 지구로 바꿨어요.
이게 우리나라죠, 이게 우리나라.
아, 이, 이거야, 이거? 이거? 오, 푹신푹신하다.
어, 이게 일본인가 보네요.
오.
음.
자, 그리고 요거는 폭삭 주저앉았고요.
러더.
오, 밑에 투명하고 예술적인데요.
내 뒷모습 봐볼래요?
네.
인어꼬리인 줄 알았어요, 저는. <laughs> 꼬리가 보이나요? <laughs> 너무 욕심껏 올려버려가지고 흘러내리더라고요.
그러네요. 이게 안 흘렀으면은 이쁠 뻔했는데.
어, 그, 이거는 찜질방복 아니고 파파가 그때 오렌지 케이크를 원해가지고 오렌지 케이크를 만들었죠.
자, 그러면 어쨌거나 플레잉 소리를 ASMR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무지개 색깔.
오, 오, 진짜 신기하다. 와, 진짜 무지개다.
오, 이 느낌이 되게 지글지글.
지글지글하다고?
징글징글하면서?
징글징글한데요.
어, 이 촉감이 되게 신기해요.
어, 촉감이
어머,
이렇게 이렇게 만져보세요.
되게 야, 부들부들해, 부들부들.
어머, 의외의 느낌인데?
부들부들한데 땡기면은 질긴 약간 느낌.
오,
오, 오.
오, 제 손이 들어갔을 때 어떨지 보이나요? <laughs> 너무 징그럽죠? <laughs> 오, 이뻐, 이뻐. 오, 이거는 다른 느낌이네요.
하나, 둘, 셋. 돈 딱. 아까 제가 아까 그 놀랄 만한 게 있다고 했잖아요.
네네.
두구두구두구두구 짠!
오, 이걸 또 다 만든 거예요?
아니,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루만 혼자?
네, 잠 안 자고 연구를 연구를 거듭해가지고 만들었습니다.
아, 아, 예.
자, 이거는 빵을 표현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이스크림 밑에 이것도 클리어 슬라임 넣어가지고. 근데 혼자서 만든 게 다 성공을 했어요. 어떻게 된 게. 흘러내리지도 않아요, 프로. 어? 네, 이거는 아이스크림.
오, 이쁘다, 이거.
음, 아, 이것도 아이스크림.
오, 이게 제일 완벽한 것 같은데요?
<laughs> 그래요? 이거는 녹차 아이스크림.
오, 이거, 오, 이게 제일 이뻐.
원래 이거 색깔 이렇게 있었는데 색깔이 사라졌어요.
이거 하트인가요, 하트?
네.
오, 야, 고생했네요.
그쵸? 아우, 날밤샜습니다.
<laughs> 왜 이렇게 고생했을까요?
여러분들에게 그 성공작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고생을 했습니다.
네, 이제 하나씩 한번 플레이 해보세요.
네, 하루가 해주세요. 사람 눈, 입이에요. 나름.
아.
아, 이거 소리 잘 나는데?
<laughs> 뭐야? 에이, 아, 이게.
아!
아, 이거 어디 동네 아줌마가 보면 이거 뭘 하고 있어요?
정말.
어?
슬라임 연구하는구나. 연구원이구나 하겠죠?
아, 다 큰 아줌마가 슬라임 묻히고 다닌다고.
복사하는 겁니까, 아저씨? 어?
아유.
우리 그, 이 많은 것들 한번 슬로우 모션 한번 해봐요. 자, 수플레 슬라임 재밌게 보셨나요? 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눌러주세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안녕!